보통 이제 아이들이 공부를 못한다라고 하면 이렇게 많이 생각하십니다. 머리가 나빠서, 아니면 공부하고 별로 적성이 맞지 않아서. 이게 맞는 말일까요? 틀린 말일까요? 사실은 머리가 나빠서 단지 공부를 잘하고 못하고라고 하면 뭐 가끔 이제 범죄자들 중에서 IQ가 굉장히 높은 사람들 만나지 않습니까? 그 친구가 공부를 왜 못했겠습니까? 그러니까 공부를 잘하는 것과 머리가 나쁘고 좋은 거는 사실은 뭐 관계는 분명히 있지만 아주 큰 관계는 없다. 또 아이들한테 제가 또 물어봅니다. 왜 공부를 못하니? 라고 하면 보통 이렇게 많이 저한테 이야기를 합니다. 좋은 학원에 못 다녀서, 그리고 잘 가르치는 선생님을 못 만나서, 그리고 부모님들도 공부법을 몰라서 그런가? 아니면 뭐 공부하는 양이 너무 적어서 그런가? 라고 하면서 아이들이 공부를 못하는 이유들을 이런 부분들에서 많이 찾으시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아니라는 겁니다. 지금 말씀드렸던 이유들은 공부에 있어서는 그렇게 중요한 요인들이 아닙니다. 최근에 이제 그 공부에 관해서 여러 연구들이 많이 진행이 됐습니다. 그리고 거의 결론같이 나온 것은 저기 지금 보시는 저대로입니다. 공부가 싫어서, 공부하기 싫어서 그런 것이지 머리가 나쁘다거나 좋은 선생님을 못 만났거나 또 부모님의 어떤 뭐 지지나 어떤 경제적인 도움이 부족해서 그렇다거나, 그러니까 물론 사회 연구 같은 데서는 이거 말고 이제 다른 연구들을 하고 싶어 하세요. 부모 소득이 어떠냐에 따라서 공부를 잘하고 못하고 이런 것도 이야기하고 싶어 하고, 그런데 사실 좀 더 깊이 들어가 보면 공부 의욕 그리고 끈기, 이 두 가지가 거의 뭐라고 할까요? 가장 중요한 공부와 관련된 어떤 요인이다. 그리고 최근에 저는 이제 이런 주장을 좀 합니다. 공부 상처. 여러분도 혹시 핀란드 교육에 대해서 많이 들어보셨습니까? 핀란드는 12년 정도 학령기 동안에 시험을 한 10번 정도밖에 안 칩니다. 이 학기에 이 정도의 학습 목표가 있었는데 잘 마쳤음. 이 정도밖에 표현을 안 합니다. 물론 이제 최근에 한국 교육도 어떻게 따라가고 있느냐면 이런 북유럽의 어떤 교육을 따라가서 성적표에 이제 점수라든지 등수를 안 적으려고 많이 노력을 하는데, 그러나 이제 아이들의 현실은 어떻느냐면 학원에 가지 않습니까? 그렇죠? 학원에서 시험을 치나요, 안 치나요?
많이 치죠, 그렇죠? 많이 칩니다. 그리고 학교에서도 뭐 선생님들이 급한 마음도 있고 학교에서 또 알고 싶어하는 분도 많고 그러니까 이렇게 작은 쪽지 시험에도 계속 치는데 이게 교육적으로는 그렇게 도움이 안 되는 일입니다. 아이들은 시험을 치면 칠수록 더 마음속에는 내가 공부를 잘 못하는구나, 내가 공부에 소질이 없구나 같은 뭐라고 할까요? 자기에 대한 부정감, 자기 불신 이런 것들이 쌓이기 때문에 사실 시험을 안 치는 게 좋습니다. 그럼 시험을 안 치는 핀란드와 시험을 아주 많이 치는 한국 사이에서 어떤 나라가 공부를 더 잘한다, 이건 아실 것 같습니다. 그렇죠? 어릴 때 영어 유치원에 다녔고, 그리고 뭐 과외, 학원 해서 막 엄마 말로는 뭐 몇 억을 썼네 이렇게까지도 이야기하는데, 정작 고등학교 돼서 아이들이 찾아와서 저한테 하는 말은 공부하기 너무 싫어요 정도가 아니라 공부하기가 무서워요, 이렇게 마음이 아파요 라고 이야기를 한다는 거죠. 한 10년 정도 아이들이 공부 채찍을 계속 맞다 보면 어떻게 될까요? 지금 한국 교육이 아주 문제기도 한데요. 경쟁교육, 입시교육을 없애겠다라고 많은 교육 학자들이나 정책가들이 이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10년 정도 교육 공부 채찍을 계속 맞은 아이들이 잘 견디는 아이들도 있어요. 뭐 좋은 고등학교, 좋은 대학에 가는 친구도 있지만 대개 아이들은 소위 말해서 루저가 됩니다. 얼마나 될까? 저는 뭐 한 80% 정도는 루저가 되지 않을까라고 저 나름대로는 생각을 합니다. 그 80% 오히려 확률적으로는 더 높지 않습니까? 그렇죠? 공부 상처를 갖고서 공부만 생각하면 마음이 아프고 머리가 아프고 배가 아픈 그런 아이가 될 수도 있다는 것이죠.